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흑으로 좌상귀를 두라고 하면 어디에 두겠습니까? 요새는 붙이고 젖히는 걸 많이 두죠. 이런 식으로 많이 둡니다. 이렇게 많이 두죠. 젖히면은 그냥 늘고요. 또 백이 아래로 빠지면 그냥 올라섭니다. 이것이 최근 트렌드죠. 그런데 예전에는 이 모양에서 무조건 삼삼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삼삼 들어가서 이렇게 주변에 흑돌이 많으면 백이 안 좋다고 했었는데요. 그렇죠? 자, 맞고요. 젖힙니다. 또 젖히고요. 물론 여기서 백이 뒤에서 막으면은 안전합니다. 안전해요. 근데 백이 벌릴 게 일단 두 칸으로 벌릴 수는 있어야 되는데 한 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일단 젖히고요. 저도 이거 참 많이 두었던 것 같은데요. 이게 밀었습니다. 그리고 막고요. 이렇게 두는데요. 지금은 흑이 무엇이 좋으냐? 축이 유리합니다. 무슨 축? 이거를 올랐을 때 백이 젖히고 이 끊는 축, 이것이 중요하죠. 이 축이 지금은 유리합니다. 그래서 백이 꽉 이어야 되는데요. 흑이 늘고요. 또 밀면은 그냥 씌워버립니다. 그러면은 바깥이 다 선수니까 예, 외곽이 튼튼하죠. 백이 이제 가령 이제 손을 뺀다고 하면은 거의 철벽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백이 흑돌 4개 잡았는데요. 특히는 원래 백집이었잖아요. 흑 세력이 너무나 좋은 거죠. 그래서 이거는 말이 안 되고요. 이 끊는 축이 백이 안 좋을 때 후퇴를 해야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이게 흑이 정말 백 귀를 기분 좋게 이제 차지했다. 이것이 이제 과거 바둑 이론이죠. 옛날에 이렇게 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세돌 구단도 이렇게 뒀던 거예요. 이세돌 구단도 이렇게 뒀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흑이 여기서 이제 좋겠구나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면 흑이 이상한 수를 둔 것도 없고 당연히 저기서 좋은 모양이 나왔으니까요. 자, 그러자 후야오위 구단이 막고 이렇게 달리는데요. 이 막은 수는 왜 뒀냐? 이건 자체로 악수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흑이 여기를 두는 거는 악수입니다. 백이 이렇게 붙이고 둘 때 이렇게 해서요. 이제 패를 들어가는 수가 남는데요. 백은 이렇게 둘 수도 있죠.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사실 뭐 정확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렇게 둔 게 최선인데요. 이거를 왜 막았냐면은 예, 후야오위 구단은 이게 달리면은 그냥 오고요. 이거 하면 이세돌 구단이 분명히 반발할 거 아닙니까? 그때 이거를 막으면은 이세돌 구단이 이렇게 둔다 이거죠. 여기 두고 이렇게 두면 이제 아래로 빠진다. 예, 이렇게 두면은 이 귀에 만년패는 나는데요. 이건 패가 아닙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백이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막은 것이고요. 이렇게 두고 달립니다.
근데 막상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이게 백이 나쁘지가 않아요. 게다가 만약에 진짜 이것까지 교환을 하고 백이 뒀다고 생각을 하면은요. 설마 여기서 이거 두진 않을 거거든요. 만년패가 남았어요. 이세돌 구단도. 예, 이거면은 그러면은 백이게 여기랑 이쪽이 선수기 때문에요. 분명히 이거는 아까보단 이득이거든요. 그래서 이 삼삼 이세돌 구단의 삼삼침입 생각보다 예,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다 이것입니다. 예, 그렇죠. 이렇게 돼가지고요. 그래서 실전은 맞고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어쨌든 이렇게 돼서는 백이 약간이라도 좀 불안거리가 생긴 게 못 살았어요. 여기가. 여기에 돌이 하나 있다고 하면 거의 살아있는데요. 이세돌 구단도 이제 또 그쵸. 여기저기 다 싸움 전쟁터, 바둑판을 전쟁터로 만들어야죠. 이세돌 구단은 당연히 이 세 칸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한 칸 뛰고요. 뭐 이거 두면 붙여서 이 막히는 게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이렇게 두고요. 여기서 이세돌 구단 이거 두면 지금 씌우겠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또 이렇게 두고요. 젖히고 호구칩니다. 아주 노골적인 수법이죠. 노골적인 수법입니다. 정말. 그리고 다 귀를 차지했는데요. 흑돌도 뭔가 살리고 귀도 차지하고 이 백석점을 공격하겠다 이것입니다. 그러자 백도 이제 타결을 한대요. 여기 붙이는 수 때문에 이게 그렇게 크게 공격당하진 않아요. 이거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살겠다 이거죠. 그런데 붙이는 수는 거의 이제 집으로만 따지면 몇 집 안 되니까 작은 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이제 진행이 돼서 어느 정도 바둑의 윤곽이 나왔는데요. 전체적으로 뭐 이세돌 구단이 동분서주를 했지만 형세는 아직까지는 뭐 예, 흑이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 후야오위 구단도 아주 붙여가는데요. 귀 쪽을 정리하겠다 이거죠. 이거 두면 끊고요. 약으면 젖힙니다. 그래서 흑이 늘고 이렇게 두었는데요. 여기에서 이세돌 구단이 살짝 젖힙니다. 근데 이 수로는 그냥 무난하게 두면 뭐 두 칸 정도 벌리는 거 있겠는데요. 받아달라 이거죠. 백 보고요. 근데 이거는 좀 작아요. 이건 작습니다. 그래서 백이 젖히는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 뭐 백이 붙이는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는 수도 있죠. 이렇게 젖히고요. 여기까지 됐는데 이세돌 구단이 여기를 지킵니다. 뭐냐? 끊기는 게 신경 쓰인다 이거죠. 그래서 먼저 이제 두고요.
두 점을 잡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크게 이상한 게 있습니다. 뭐냐, 두 수를 둬서 어쨌든 102점을 잡았는데 이거는 좀 작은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그쵸 여러분들. 이걸 그냥 흑이 잡은 것도 아니고 젖히고 끊어 잡았는데요. 뭔가 여기서는 이제 백이 한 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후야오위 구단이 이제 넘어두었는데요. 이 수도 약간 한가한 수죠. 이렇게 보면은요. 뭐 다른 데 큰 자리가 많은데요. 왜냐, 흑이 이거 두면은 백이 그때 이거 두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살아있는데 바둑이 좋다고 본 것입니다. 예, 바둑이 좋다고 본 거죠. 그래서 이세돌 구단이 아주 재미난 곳을 둡니다. 일단 지금은 이런 곳이 일단 큰 자리인데요. 딱 일감에 떠오르지 않습니까? 어쨌든 여기 들여다보는 수가 있고요. 이렇게 치받아 주면은 흑이 올라서게 되죠. 이거 백이 이런 걸 이렇게 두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두어가지고요. 이 하변에 집을 짓습니다. 그런데 이세돌 구단의 생각은 달랐어요. 하변의 가치는 작다 이거예요. 오히려 백이 젖혀 있는 게 크다 이거죠. 이렇게 선수해주는 것이요. 아래로 빠지고 예, 백이 벌리게 합니다. 이것을 생각하면 가까이 오는 게 이제 강력해지는 거죠. 벌리자 이렇게 두는데요. 백이 손 빼면 붙여 끊겠다 이것입니다. 이게 이세돌 구단의 이제 구상인 거죠. 그래서 여기를 두는데요. 이게 뭐 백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수가 둬야 되니까 차라리 지금 여기를 가는 게 어땠을까 이런데요. 또 여기 두면 들어오는 게 신경 쓰이니까 예, 둔 것입니다. 그래서 이세돌 구단의 진짜 발상이 자유롭다. 이렇게 하고 이제 공격을 갑니다. 이 삼삼침입 할 때부터 뭐를 노리고 있었던 걸까요? 이 102점을 아까 노리고 있었던 건데요. 예, 이제 여기까지 활용을 해줬으니까 백대화를 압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백이 좀 문제점이 생겼는데 이거 하나 빠지는 게 선수가 아닌 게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 못 살아있으니까 지금 사활이 걸리니까요. 그래서 일단 집으로 이득을 보고요. 후야오위 구단은요. 나중에 자칫 잘못해서 여기가 뭐 흑한테 선수로 듣게 되면 그냥 다 집이 됩니다. 여기 흑돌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를 대비한 거죠. 그리고 지켜두는데요. 뭐냐, 막상 예, 여기까지 두니까 예, 별로 둘 만한 곳이 안 보인다 이것입니다. 좀 붙이고 나가야 되는데요. 이렇게 주면 좋죠. 근데 흑이 이걸 두면 젖힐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거 두면은 뭐 단수치고요. 예, 그래서 이 여기 활용과 뭐 이런 곳 활용 이것이 다 선수로 듣는데요. 이것을 당하기 힘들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재미난 일이 생기는데 차라리 그냥 두는 게 날 뻔했습니다. 예, 그렇죠. 이거를 할 필요가 없는데요. 여기서 뭔가 후야오위 구단이 예, 약간 흔들렸던 것이 아닐까. 예, 이세돌 구단이 공격하기 시작하니까요. 자, 또 예, 애매한 행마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어디 두어야 될까요? 여기서요. 여기서 어디 두어야 될까요? 늘고요. 예, 이렇게 왔는데요. 뭔가 좀 이상하죠. 뭔가 이상합니다. 그렇죠? 이 는수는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요. 뭐 사실 여기서 뭐 그냥 젖히는 것도 지금 가능한데요. 여기 끼우는 수가 신경이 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 이제 해두면은 느는 게 후수가 되니까 백이 악수고요. 그래서 늘었는데 이거는 뭐냐, 이세돌 구단이 가르니까 중앙과 이 좌상귀가 둘 다 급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장면에서는 백이 붙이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이 가장 무난한 수법이었는데요. 지금은 흑이 반발하면 이제 싸우겠다 이거죠. 예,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간에 백이 이 좌상귀를 안정을 취해야 되는데 여기 둬서 공격당하니까 뭔가 급박해졌습니다. 그리고 둔수가 이 빈삼각. 그러니까 이 지금 이어지는 백의 몇 수가 예, 다 이상해요. 좀 이 좌상귀에서 두어지는 수들이요. 반면에 흑은 어떻습니까? 정말 한 칸씩 한 칸씩 뛰면서 예, 두고 싶은 것 다 뒀죠. 예, 이세돌 구단은요. 이 장면에서 그러니까 바둑이 흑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사실 이 삼삼 침입이 그렇게 효과를 못 봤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저 삼삼 침입부터 이어진 이 흑의 공격이 후야오위 구단을 흔들었다 이것입니다. 야, 그래서 백이 도망가니까 이세돌 구단이 압박을 하고요. 느긋하게 두 칸을 벌려둡니다. 사실 지금은 이제 흑이 뭐 중앙을 좀 더 공격하거나 뭐 이렇게 붙여가는 수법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때는 이미 이세돌 구단이 바둑이 유리하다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떤 노림이 있느냐, 여기 뭐 끼워 있는 게 있죠. 이렇게 두면은요. 일단 이러한 노림은 있습니다. 들어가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이게 백돌이 하나 있는 것과 없는 것은 굉장히 차이가 커요. 그리고 이것도 나렐자니까요. 그냥 뭐 흑이 이런 거 두고요. 막 나와 끊는 수 이런 뒷맛이 있죠. 부담입니다. 백이 여기저기 끊기는 게 있으니까요.
그러자 후야오위 구단이 그냥 또 이곳을 막았는데요. 어쨌든 이수도 계속해서 백이 바둑이 불리한 만큼 뭔가 이거는 정말 기다리겠다 이것이거든요. 이 뭐 중앙을 두는 게 어땠을까? 예, 제 판단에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은 뭐 이 수의 뜻은 무엇이냐? 한 발 한 발 쫓아가겠다 이것입니다. 바둑이 좀 약간 안 좋은데 계속해서 후야오위 구단이 두는 수들이 많이 위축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이세돌 구단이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 바둑을 보면요. 그리고 후야오위 구단이 뒷심이 아주 막강한 기사인데요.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가겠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세돌 구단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 이거 두면 그냥 뭐 끊어버릴 수도 있고요. 예. 이렇게 두고 이 백이 연결을 하는데요. 이게 어쨌든 임시 방편입니다. 임시 방편. 무슨 뜻이냐? 어쨌든 끊어집니다. 어쨌든 끊어져요. 그러니까 흑이 나중에 뭐 돌이 쌓이면은 백이 결국은 하나 지켜야 됩니다. 그거죠. 이게 지켰는데요. 여기서 잠깐 형세 판단을 해보면은 백연 20집 되고요. 여기도 20집 좀 강합니다. 예, 20집 강하고 여기까지 해서 백이 쉬운 집이 좀 약한데요. 흑은 20집 되고요. 계산하기도 정말 쉬워요. 여기가 이제 한 20집 강하고요. 또 여기도 5집 있습니다. 그러니까 45. 쉬운 5, 대충 흑이 뭐 60집 가까이 납니다. 그러니까 반면 10집 정도 차이가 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뭐 백이 선수이긴 한데 너무 엷어요. 그러니까 너무 엷은 게 백이 문제입니다. 원래 이게 집이 몇 집 이제 적어도 내가 선수면은 쫓아갈 만한 곳이 있는데요. 예, 악수들을 어쨌든 계속 둬주죠. 자, 뭐 이세돌 구단이 들여다보고요. 이렇게 두는데요. 이건 아주 중요한 수법입니다. 뭐냐? 백이 이은 다음에 흑이 손 빼면 이걸 둬도 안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점은 이제 지키겠다 이거죠. 끊으면은 뚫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세돌 구단이 드디어 붙였는데요. 뭔가 이 중앙 공격을 하겠다 이것입니다. 그냥 알기 쉽게 두면 정말 날일자로 사실 이렇게만 둬도 크게 좋은데요. 만약에 이제 진짜 저라면은 이렇게 둡니다. 이거 밀면은 뭐냐? 다 둔 다음에 끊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 후수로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두는 자체로 흑이 바둑도 꽤 좋습니다. 막 이것도 선수하고요. 예, 이건 뭐 이렇게 두겠네요. 끝내기 하면은 흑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쨌든요. 뭐 상당히 좋다고 해도 큰 차이는 아니고 그냥 반면 10집 정도. 예, 이 당시에는 또 덤이 6집 반이니까 예, 반면 10집이면 거의 이세돌 구단 정도 수준이면 역전이 안 되는데요. 예, 붙입니다. 역시 상대가 약한 곳을 보여주니까 이렇게 봐주질 않는 거죠. 꾹꾹 눌러가는데요.
자, 갑니다. 예, 이제 승부를 가는 거죠. 사실 이수가 안 되면 자체로 흑의 둔수는 약간 지분만 놓고 보면 손해일 수가 있습니다. 자, 후야오위 구단이 도망을 가고요. 이렇게 젖히는데요. 바로 이 장면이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세돌 구단의 공격력 정말 한번 감상해 보실 수 있는 시간인데요. 리즈 시절의 이세돌 구단의 공격력 과연 어느 정도였을까요? 자, 공격을 합니다. 이 석점 잡겠다 이거죠. 물론 이제 석점 이게 뭐가 대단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자체로 돌 3개면 6집입니다. 게다가 공배도 있으니까 한 10집 정도가 갑자기 생기니까 이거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후야오위 구단도 최대한 버티는데요. 뭐 막상 이세돌 구단이 다 받아주니까 예, 여기서 뭔가 심각해집니다. 연결해도 끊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는데요. 두고요. 나오니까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중앙백은 잡혔는데 후야오위 구단이 승부를 건 것은 무엇이냐? 예, 이 좌변 흑돌을 공격하겠다 이것입니다. 여기서 승부를 한번 보겠다 이건데요. 이세돌 구단이 그냥 너무나 너무나 깔끔하게 두는 거죠. 그리고 잡아두고요. 그냥 뒤로 다 물러서고 연결하니까 저 흑을 잡아야 됩니다. 백은요. 이게 잡힌 게 20집이거든요. 예, 또 선수입니다. 와중에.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두니까 예, 어쨌든 아래로 빠지는 수가 선수예요. 이렇게 두면은 여기 두고요. 여기 두면은 뭐 이렇게 다 받아주면요. 요거 두면은 이렇게 두고요. 밀면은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데요. 두면은 이제 단수 치겠다 이거죠. 단수 치겠다. 그래서 이세돌 구단이 그냥 젖혀버렸는데요. 이 젖히는 수로 인해서 뭐 백이 이렇게 잡으러 가면요. 그냥 뭐 사는 거죠. 이렇게 두면은요. 단수 치면 있고요. 이거 두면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백이 이렇게 두고 이제 대마가 살게 됐는데요. 이렇게 돼서는 어쨌든 예, 이 장면에서 승부가 결정이 됐습니다. 결국 이세돌 구단이 흑불계승을 거두었는데요. 이게 바로 이세돌 구단이 첫 번째로 우승하는 삼성화재배. 예, 삼성화재배에서 이세돌 구단이 무려 4번이나 우승을 했습니다. 이 첫 번째 우승으로 가는 관문이었습니다. 예, 정말 후야오위 구단은 당시에 굉장히 강한 기사였고요. 예, 이세돌 구단, 예, 정말 이거는 뭐 잔승부, 개가바둑으로 간 거거든요. 어떠셨나요? 이 이세돌 구단의 야, 이 좌상귀 백을 계속해서 공격해서 이긴 겁니다. 결국 삼삼 침입을 한 다음에 이후에 이어지는 이 환상적인 공격들. 예, 뭐 환상적인 공격일 수도 있고 이세돌 구단의 그러니까 명성에 이렇게 후야오위 구단이 실력 발휘를 못한 거죠. 약간 이 진짜 빈삼각을 두는 이 감각은 조금 예, 지금 봐서 믿어지지가 않는 감각입니다. 프로 구단이 둔수라고 보기에는요.